뭐 원리는 똑같으니까, 그지? 구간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무한대까지 해서 연속일 때, 그랬어. 그러면 뭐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구간을 준 건 얘 때문이죠. 얘가 양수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1분의 1보다 큰 거를 구간을 준 거고, 그럼 문제가 되는 건 이제 0일 때인데, 그러면 limit x가 0일 때 fx랑 f0랑 같으면 연속인 거죠? 그지? 0, 이건 무조건 다 연속이잖아. 그지? 연속함수고 연속함수인데 불연속인 구간이 x는 0일 때 불연속인 거거든요. 그죠? 그럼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 빼기 1분의 ln의 1 플러스 2x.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딱 삼각함수, 그러니까 지수함수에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x분의 1, 그지? 1 플러스 0분의 무한대, 그지?
네.
요거 2라 그랬죠?
네.
여기서 파생돼서 나온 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여기다 자연로그 붙이면 x분의 ln의 1 플러스 x가 1이라고, 그지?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추월함수로 만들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 빼기 1분의 x가 1이라는 거. 요 세 가지, 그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우리가 이용해야 될 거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의 1 플러스 2x니까 밑에가 얼마 해야 돼?
2x.
2x. 그래서 2x 곱해줘서 없애주고, 그지? 2x 마이너스 1분의 x, x 나눠서 없애주면 되지. 그치?
네.
그럼 요거 어디로 가? 1. 요거는 1.
1.
약분하니까 2. 그래서 여기 2. 이게 k면 된다는 거죠. 오케이? 여기 있네. 그지?
네.
네, 그럼 연속이 되는 거죠. 나머지 구간에서 뭐 연속이니까. x는 1에서 연속 마찬가지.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기억할 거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분의 사인 세타 0이다. 요것만 하면 된다 그랬죠. 그죠? 요것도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sin x-1 파이가 a랑 똑같다 이 얘기죠. 그리고 치환해. 요걸 세타로 보면 세타가 0으로 가는 거지. 세타분의 sin 세타 파이죠. 요 안에 들어있는 거야. 어? 여기 곱해져 있으니까, 그지? 밖에 있는 거면 여기다 가로를 치는 거야. 요건 안에 들어있는. 그러면 여기에 뭐가 필요해? 요거랑 요거랑 같아야 되니까 파이 붙고 파이가 있어야 되죠? 여기 어디로 가? 1로 가니까. 요거 1로 가니까 여기 파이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A. 그치?
네.
역시 마이너스 1부터 여기 요거 때문에 그랬죠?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 x분의 1이 a다. 이게 뭐야? 너무 쉽잖아. 2네, 2. 이게 왜 중2고 위에 게 하냐?
어이없는데? 그치? 그게 왜 중2를 이렇게 한지 모르겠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역시 0에서 이제 안 된다는 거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2의 3x 빼기 1분의 ax인데 여기 뭐 필요해? 3x 필요하죠?
네.
3x 없애주면 되죠. 그럼 이건 1로 가고 3분의 a. 그치?
네.
그게 2a 제곱 빼기 a니까 넘기면 3분의 4a가 2a 제곱이고 양수 a니까 a 0 아니니까 약분하면 3분의 2죠. 그쵸? 오케이? X는 0에서 연속일 때 똑같은 얘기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의 a 플러스 3x가 b여야 되죠? 근데 재밌는 거는 이게 0분의 0꼴이어야 되잖아.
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게 0분의 0꼴이 돼야 되기 때문에 a가 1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0분의 0꼴이 아니면 수렴할 수가 없잖아. 그게 밑에가 0으로 가니까. 그리고 1이어야 되고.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의 1 플러스 3x면 나 뭐 필요해? 3x가 필요하죠? 이게 3x 나눈 거 x 해주면 되지. 이건 1 곱하기 3b. 오케이? A는 그렇게 찾는 거죠. 요것도 limit x가 0으로 갈 때 sin 제곱 bx분의 a 마이너스 코사인 x인데 2분의 1이 돼야 되는데 이것도 0분의 0 꼴이 돼야 되니까, 그지? 이게 0으로 가잖아. 얘도 0으로 가야 되니까 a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마이너스 코사인 x 나누기 sin 제곱 bx 하면 여기다가 위아래다가 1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하죠.
네.
네, 1. 그럼 여기 sin 제곱 x가 되고, 그지?
네.
sin 제곱 bx가 되는데 요건 2분의 1로 가고, 그치? 요거 1로 보내려니까 x제곱 필요하고 요거 필요하니까 bx의 제곱이 필요하다고. 그쵸? 그럼 요것도 1로 가고 요것도 1로 가죠.
네.
그러면 여기 b제곱이 남는 거지. 그게 2분의 1. 그러니까 b는 2분의 1, 루트 2분의 1, 아, 1.
네.
이게 양수니까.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실수 전체 집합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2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0분의 0꼴 돼야 되지, 이것도 역시, 그지?
네.
0분의 0꼴이니까 요거 1, 1이니까 a가 2라는 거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우리가 쪼개는 게 0으로 갈 때 x분의 2x 빼기 1이죠?
네.
그 1이죠. 그럼 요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 빼기 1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 빼기 1 이렇게 되지? A가 두 개로 쪼개지니까. 그쵸? 그리고 이게 x로 쪼개져야 되니까 x분의 1 이렇게 돼요. 그죠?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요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x 빼기 1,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잖아.
네. 마이너스 1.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x 빼기 1에 여기 마이너스 1이 곱해져야 되는 거고 x분의 1이 되죠. 그쵸? 그러면 이거 1로 가고 이거 마이너스 1로 가니까 0으로 가는데? 이건 뭐 안 되고? 모질라는데? 모질라는데? 이게 해석이 안 된 건데. 더 있어야 되는데. 2x제곱을 곱할까? 2x제곱을 곱하는 게 나을까? 분리해봐야 소용이 없네. 그지? 분리해봐야 소용이 없죠.
그 방정식까지.
2x, 잠깐만. 2x 분해로 하면 2분의 1인데? 아, 0인데, b가? 아, 2분의 1인가? A는 2고. 그럼 2x를 곱하면 어떻게 되나? 2x를 곱하면 저기가 2x가 되고, 그래도 똑같은가? 안 되는데, 그래도 안 되는데. 이거 0, 1로 가고, 마이너스 1로 가고, 무한대로 가는데. 뭐가 문제지?
따져봐야겠다. 이게 어차피 똑같은데, 씨. 0 플러스에 x분의 2x 빼기 2의 마이너스 x 빼기 2지.
예.
이렇게 되죠? 그죠?
예.
그럼 어차피 해보면 0으로 갈 때 얘는 1로 가고
예.
얘는 무한대로 가잖아.
알겠습니다.
그게 다 무한대인데? 무한대 아니야? 0 플러스로 가면 무한대인데? 1로. 여기 계속 줄어드니까 이건 1로. 이거는? 아, 이것도 1로 가네.
무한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이게 x승분의 1이니까 1로 가지. x분의 1이 아니잖아. 아니야. 이거는 우극한 좌극한 따질 필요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게 처리가 안 되죠? 그지? 이렇게 풀면 안 나오고. 요거를 좌극한 우극한 따질 필요 없어. 이거 자체가 우함수라서. 그렇잖아. x 대신에 마이너스 x. 우함수는 아니구나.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기함수구나. 기함수. 기함수도 아닌데 얘 때문에. 아닌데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똑같나? 아닌데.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닌 함수네. 자, 요 상태를 요 x제곱이 문제니까 요 위에 걸 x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요렇게 바꿔요. 위에다가 2x를 곱해버려. 어? 이게 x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1 빼기 2에 2x가 돼요. 어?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2x 빼기 1 빼기 2의 2x 곱하기 x제곱의 2x. 그지? 그 다음에 뭐하냐? 이걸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죠.
네.
2의 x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빼기 2
2, 어,
나누기 x제곱 곱하기 2의 x 이렇게. 그지? 그럼 2x는 어차피 수렴하는 거니까 제껴두고 요것만 안에도 싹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래도 안 되나? 안 되네. 집어넣으면 1인데 뒤에 게 처리가 안 되는데 그럼? 도대체 뭐야 이거. 뭐 마이너스로 바꿔놨냐? 플러스인데. 미쳤어. 이게 없죠. 그죠? 그럼 요거 안으로 넣을 수 있지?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여기 1 곱하기 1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미분을 배웠잖아. 배운 상태에서 조금 더 편한 얘기 잠깐만 하고 가자. 뭐 나중에 이제 또 한번 로피탈 정리 강의 들었냐?
네?
아, 있어요.
뭡니까?
있을걸? 로피탈 정리라는 게 있어. 교육과정 밖으로 빠져나간 거. 어?
네.
재밌는 거는 봐봐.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분의 gx가 수렴한다. 그럼 0분의 0꼴인데요. 어?
네.
0분의 0꼴에서 재밌는 건 잘 봐. 요거를 내가 바꿔. Gx 빼기 g0 fx 빼기 f0 이렇게 해도 되지.
네, 0인데.
0이니까 둘 다 0이니까 0분의 0꼴이라고 그랬잖아.
아,
그럼 f0도 0이고 g0도 0이란 말이야. 그래? 그 다음에 요걸 위아래를 x 나눠줘요. 그럼 요게 뭐가 돼?
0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0이 아니잖아, 이씨. 죽을라. G prime 제로고, 요 F prime 제로지.
네.
그럼 요걸로 식을 좀 바꾸면 이렇게 돼도 돼.
왜요?
뭐가? 이게 F prime 제로고 G prime 제로 아니야? 그러면 미분해서 0으로 수렴, 0으로 극한을 취해도 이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결론은 그냥 이거랑 위아래 미분해서 극한 취한 거랑 같아요.
근데 GX에 상수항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이, 뭔 상관이야. G0가 0인데.
아, 그러니까 G0 말고.
G0가 0이니까 상수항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아, 그러니까 아예 예외 아니에요. 저거 G prime 있으면.
뭔 소리야.
그러니까 G F prime 제로분의 G prime 제로가 0이면,
0이, 이걸 누가 0이라고 그랬어.
아, 그러니까 저거면 그 오른쪽 게 성립한다고 하셨잖아요.
응. 아니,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 여기다 극한 취하나, 그 극한 취한 값이 이걸 거 아니야.
아, 네.
이게 0분의 0꼴이 아니라면. 그지? 어? 그러니까 그냥 원래 문제가 이거였잖아. 그걸 미분해서 풀면 더 쉽죠. 왜? 미분하면 무슨 일이 벌어져? 차수가 줄어드니까. 그지? 그럼 방금 푸는 문제도 생각을 해봐. 요거를 위아래 미분을 해볼게. 어? 위에 거 미분하면 2x죠.
네,
요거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지.
네,
상수 날라가지. 요거 2x지. limit x 0 되지. 그지?
네, 네,
어? 어? 근데 이것도 0분의 0꼴이지. 또 해, 미분을. 또 해도 돼. 0분의 0꼴이니까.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2분의 2x 플러스 2x지.
네.
1이죠.
음.
네? 우리가 했던 많은 문제들을 다 이걸로 할 수 있어요. 여기 교육과정 밖으로 나갔거든? 그러니까 모의고사 풀 땐 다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거야 뭐 그냥 변형하는 게 더 쉽잖아. 그지? 변형하는 게 쉬우니까 미분하는 게 더 어려우니까 그런데 변형하기가 어려운 걸 만났어. 극한을. 어? 극한을 변형하는 게 어렵잖아. 활용 문제 같은 거 니들이 만나면 그럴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 활용 문제 식 세웠는데 그거 막 변형하려고 그러면 되게 복잡해. 근데 0분의 0꼴이야 다. 0분의 0꼴 아니면 문제가 안 나와. 왜? 0분의 0꼴 아니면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대입하면 그냥 답 나오잖아. 그런 게 뭐 나오겠어? 모든 문제는 다 0분의 0꼴로 나와. 어? 0분의 0꼴이기 때문에 그거 변형해서 답 찾으라는 게 문제거든. 그러니까 변형하는 게 힘들다 싶으면 미분을 해버리는 거야. 언제까지? 0분의 0꼴이 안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계속 미분하면 0분의 0꼴이 아닌 애가 나올 거 아니야.
네.
그죠? 방금 봤잖아. 0분의 0꼴이었는데 미분했더니 이것도 0분의 0꼴인데 또 미분해버리면 0분의 0꼴 아니잖아. 그럼 이게 값이에요. 오케이? 이게 로피탈의 정리라는 거예요. 로피탈 정리.
0분의 0꼴인 건 다 들어가는 거예요.
다 돼, 다 돼. 근데 0분의 0꼴인데 굳이 뭐 변형하기가 쉬운데 쓸 필요는 없고. 그지? 다항식 같은 경우도 다 돼요. 다항식 훨씬 쉽죠. 다항식 미분하기가 쉬우니까, 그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잘 써먹으면 굉장히 유리하다. 시간상으로 엄청 정리가 돼. 활용 문제 풀을 때 엄청 유리해. 활용 문제 같은 거 식 세워놓고, 식 세우는 건 금방인데 그거 변형 못 해가지고 막 틀리고 앉아있어요. 오케이?
자, 요게 이제 무한급수를 간단히 나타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공비가 1이냐 아니냐부터 따져야 돼요, 원래. 그지? 첫 항이 0이냐와 첫 항이 0인지 아닌지와 공비가 1인지 아닌지를 따져야 되지. 그냥 무턱대고 이거 보자마자 1-r 1 플러스 sin 제곱 x 분의 1 분의 첫 항 1 플러스 sin 제곱 x 분의 sin x다 이렇게 해버리면 틀려. 그지?
네.
저렇게 하면 틀려요. 당연히 틀린 거죠. 구간이 0에서 8 그러면 이게 몇 파이냐면 3파이보다 좀 작죠. 2파이보다는 좀 크고, 그지? 2파이보다는 크고 8이 3파이보다는 작아요. 그 정도 돼 있는 거예요. 2분의 5파이는 2분의 4파이, 2분의 5파이니까 2분의 5파이랑은 어떨까? 2분의 5파이하고 8은
188.
3.1, 15.7, 8이 더 크네, 그지? 8이 더 크다, 그지? 2분의 5파이보다 커요. 2분의 5파이보다 큼. 그러니까 2파이, 2분의 5파이 하고 3.1 하면은 15.5, 8은 안 16이니까, 그지? 8, 3파이 이런 순이지. 이런 순이니까 그 사이 범위를 따질 거고, 첫 항이 0인 애들. 첫 항이 0인 애들은 이거 다 더해봐야 0이죠. 그러니까 sin x가 0 첫 번째, sin x가 0인 애들에서 fx는 0이다. 이런 사실 알 수 있지. 그지? 첫 항 반드시 따져야 되고, 그 다음에 공비가, 여기서는 공비가 1 플러스 sin 제곱 x분의 1인데요. 이건 항상 요게 제곱이니까 요건 0하고 1 사이지.
네.
0하고 1 사이니까 요건 1보다 작은데 1일 때가 있어. 유일하게. 그죠?
네.
sin x가 0이면 공비가 1이 되죠. 요때. 공비가 1 플러스 sin 제곱 x분의 1인데 이게 1이 된다고.
네.
원래 공비가 1이면 무한대로 발산하지.
네.
근데 첫 항이 0이라서 얘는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게 아닌 경우, 두 번째 sin x가 0이 아닌 경우는 공비가 1 플러스 sin 제곱 x분의 1이니까 이게 1보다 작으니까 이때는 요거 되는 거예요.
보다
요게 여기 와도 되지. 그지? 그래서 fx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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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누면 sin 제곱 x분의 sin x니까 sin x분의 1이 되죠. 오케이? 이렇게 생긴 거죠. 그러면 불연속이 되는 x 값을 모두 구하는, 불연속이 되면 당연히 여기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죠.
요 자리에서 그림 그리죠. 요걸 제외한 나머지들은 다 함수로 나타나니까 연속이니까. 요거 찾으라는 거죠. sin x가 0이 되는 거. 그럼 sin x가 0이 되는 건 x는 0, 파이, 2파이, 3파이인데 빠지고 빠지죠. 개구간이니까. 그지? 그래서 합하면 3파이. 오케이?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그죠? 요것도 똑같이 생긴 거죠. 그죠? 첫 항이 0이네. 그러니까 x가 0일 때. 그죠? X가 0일 때 fx는 0이고, x가 0이 아니면 fx는 1 마이너스 공비가 1 플러스 x제곱분의 x제곱이죠? 그죠? 그럼 첫 항이 x제곱분의 x제곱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x제곱 되겠네. 오케이? 그럼 상관없네. 똑같네. 1 마이너스 r 분의 첫 항. 1 플러스 x제곱을 곱하면 여기는 1 남고 여기는 x제곱 남고 되죠. 이거 맞죠? y축 대칭 맞죠? 모든 실수 x도 연속 맞죠? 연속이지? 그지? 겹치니까. 그런 거죠. 뭐 요거는 뭐 미분을 배웠다 치면 이거 f0이 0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뭐가 돼?
포함 2.
f0 x 빼기 f0니까 이게 f prime 1이지. 제로지. 1이지. 요거는 limit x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fx 빼기 f2니까 f prime 2가 2죠.
네.
여기 무슨 뜻이냐면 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지. 그럼 이게 0에서 함수값이 0이고 2에서 함수값도 0이었지. 접선의 기울기가 1이니까 이렇게 올라가겠네. 그래프가. 얘는 이렇게 올라가겠네.
네.
그럼 그래프가 뭐 이렇게 지나가든 이렇게 지나가든 지나갈 거 아니야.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그지? 얘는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한번 꺾여야지. 그리고 3에서 모르지. 모르니까 신경 안 쓰니까 요 사이에서 하나, 둘, 세 개. 그죠? 그러니까 미분을 배우면 이렇게 훨씬 더 쉽게 이걸 도함수, 이게 미분계수고 접선의 기울기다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는 훨씬 쉽죠. 이해가. 근데 우리는 아까 fx를 모르니까 fx 인수를 찾아서 fx의 극한값의 양수냐 음수냐를 따져가지고 이게 0일 때 이게 이쪽에서 오는 거고 0일 때 얘가 1로 가는 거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고 이렇게 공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어려운 거지. 더 전 단계가. 그지? 그러니까 의미, 요 의미, 도함수의 의미를 알면 훨씬 쉽게 그래프를 추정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